근데 제가 이거 경험으로 써본 결과 딴 어느 약품보다는 상당히 뭐 좋은 것을 느꼈습니다. 상당히 좋습니다. 경북 경산시 신주소로 백천소리에 살고 있는 이도용이라 합니다. 제가 이거 난을 접하게 된 지는 예, 한 삼십팔 년 정도 됩니다. 그 뭐 초창기에는 이 난을 그 산에가 산채를 해가지고 산채로 위주로 해가 키웠어요. 근데 이 난이 그 하해의 일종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때부터 투자도 하면서 난을 지금까지 키우고 있습니다. 이 뭐 난실 전체 안에 그 평수는 약 한 이십 평 정도 됩니다. 그 총계 들어가 있는 분수는 약 한 이천 개 정도 되고, 뭐 시가를 뭐 결국 뭐 따져라 하면 그거는 참 어려운 그기겠지만 고가의 난초도 많이 있습니다. 에, 요 난초는 제가 직접 산채한 난초로서 어, 산채지는 의성입니다. 그런데 여기에 산채할 당시에는 아주 끝부분에 미약한 무늬가 있을동 말동 요렇게 보였는데, 예, 이 오복이 유황을 쓰고부터 차츰차츰 발전이 돼가 지금 원래 신화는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예, 요 난초는 한생이라는 난초인데 제가 분갈이를 하다가 요거는 뿌리가 한 가닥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예, 요 유황을 치고부터 그런 것인지 뭐는, 예, 원래 신화가 보다시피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이 뿌리 한 가닥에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요거 내는 한생인데 요거는 에, 올 신화가 앞에 나오는 게 크면서 옆에 신화가 또 붙어서 나옵니다. 그래 이 뿌리를 볼 것 같으면 이 그 오복이 유황이 뿌리도 상당히 좋아지는 것을 에, 몸소 느끼는 겁니다. 이거는 운문형이라는 난초인데 요거는 에, 장인의 한쪽에서 신화가 세 개가 나와가지고 제일 앞부분 난초를 한 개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원래도 신화가 이상 없이 잘 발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난초는 복륜반인데, 예, 요거는 그 생산지가 예, 요거는 합천입니다. 그런데 산채 당시에 잎 넓이를 볼 것 같으면 약 한 영 점 육 센티미터 정도, 예, 되는 것을 산채를 해가지고, 예, 이 황을 사용해서 캐어본 결과 차츰차츰 이게 굵어지는 것이 느껴질 겁니다. 그리고 최후에 작년에 이십일 년도 초은 일 점 삼 센티미터, 삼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넓어졌습니다. 그런데 올 신화는 더 발전돼서 아주 굵게 잘 발현되는 것 같습니다. 이 난초도 봉윤 남산간입니다. 이 난초가 원래 그 분주를 하고 난 후에, 예, 그 앞전부터도 물론 뭐 황을 사용했습니다. 그런데 올 신화가, 어, 분주를 해도 아주 튼실하게 잘 붙었습니다. 오복이 유황을 제가 설계된 동기도 처음에는 많이 망설였죠. 그거는 왜 그런가 하면 옛날부터 그 고정관념이 황성분이 예, 엽록체에 닿으면 그 해롭지 않겠나 이런 고정관념이 있었습니다. 그래 가지고 그 저 그 표지판이나 그거를 잘 그 읽어본 후에 제가 그거를 구입해서 제일 처음 사용하게 됐습니다. 제일 처음에 사용은 저는 어, 간주를 하지 않고 엽면 시비를 했습니다. 엽면 시비는 제일 처음에 그 보면 천 배 액을 대가 있는데, 저는 금이라서 제일 처음에는 이천 배 액으로 규산질, 어, 가 같이 섞어서, 어, 했습니다. 그래서 쳐보니까 아무 이상이 없고 해서 그 다음에 엽면 시비 할 때는 천 배 액으로, 어, 제가 한 것으로 기억됩니다. 그래 가지고 좋아지는 것도 보이고 잎도 두터워지고 넓어지고 잎은 짧아집니다. 이, 이런 현상을 내가 몸소 느끼게 되면 그 후로부터는 저는, 음, 간주도 하게 됐습니다. 간주도 역시 그 뭐 한번 써본 그게 있어 가지고 그 다음에 천 배 액으로, 예, 간주를 했습니다. 간주는 뭐 분 밑으로 물이 흘러내릴 정도로 충분히 좋습니다. 그 결과 신화라든가, 어, 근, 끈티에 잎 마른 거, 어, 이런 것이 현저히 좋아지는 것이 눈에 보였습니다. 눈에 보였고, 어, 제일 걱정되는 게 난을 하면서, 어, 예배품은 색을 그 기준으로 할 겁니다. 그런데 이 색상 자체가 혹시 그 잘못되지 않았나 이런 걱정이 돼 가지고, 예, 제가 많이 고민을 했는데 색상 엄청나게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. 이 난초를 볼 것 같으면 유백색을 조금 진한 황색인데 그 다음에는 유황색으로 나오다 지금은 극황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 이 색이 좋아지는 걸 볼 때 이 난초에 대해도 주어도, 어, 무방하지 않나, 예, 본인은 이렇게 느낍니다.
보면 일 대, 이 대, 삼 대, 사 대가 나오잖아요. 달라져. 그래, 이런 걸 봐야 그 사람들 이해하지. 내 말은 필요가 없잖아요. 요거는 보이지 않는 호에서 중투로 발현되잖아. 단장에. 노랗게 보입니까? 이 항이라고 하는 거는 연항이 있고 진항이 있잖아요. 진항이 있으면서 항이라고 하는 것이 죽는 항이 있고 살아난 항이 있어요. 자, 보였어요? 이 눈으로 보면 항 맞아요. 이거는 살아있잖아요. 이거 한번 찍어보세요. 틀리죠? 그래. 이제 약성분이 아까 이야기하는 것이 이, 이 살아있는 항 쪽으로 가야만 항의 그 색의 값어치가 있잖아요. 이 난초는 이 색깔하고 요, 요, 이거 충배 색깔이잖아요. 이 색깔하고는 값어치를 이야기하면 열 배 더 차이 나요. 그 항인데도. 그래, 이거를 내가 그 구입하면서 색이 안 나오면 어떡하나 했는데 아니나 다르게 극항으로 나와버렸잖아요. 제가 그 난 키우는 그 한 사람으로서 어, 난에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난을 키우게 되면 뿌리 부분일 것 같습니다. 이 뿌리 부분이 그 혹시 약이 독하든지 이렇게 되면 성장점이 없어질 겁니다. 근데 제가 뭐 성장점을 보여드리면 지금 시기가 이래 가지고 부어서 보여드리지는 못하겠지만 난을 분갈이하면서 이래 봤을 때 성장점이 거의 다 살아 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약을 써도 괜찮지 않나 본인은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제가 이거 경험으로 써본 결과 딴 어느 약품보다는 상당히 뭐 좋은 것을 느꼈습니다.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저는 뭐 이 난을 키우는 이상, 예, 이 오복이를 계속 사용할 것입니다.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뭐 제가 써본 결과 잎도 두터워지고 넓어지고, 예, 키는 짧아지고 우리가 원하는 뭐 그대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난에도 정말로 좋습니다. 저도 난을 키우고 지금까지 키우고 있는데 그 우리 그 난에 키우고 계시는 애난가 여러분들은 이 상당히 걱정된 부분이 비로 어, 약일 겁니다. 그래 뭐 제가 볼 때는 이 오복이라는 이 두 개 다 겸비된 거로 지금 느껴지는데, 예, 앞으로 제가 권장하고 싶은 것은 오복이를 사용해 보시면 어떨는지 이렇게 권장하고 싶습니다.
저는 저 청도 흥농종묘 농약사를 운영하는 어, 장철원입니다. 제가 저 경산에 우리 이 회장님한테 어, 오복이와 국사를 공급해서 가지고 오늘 그 성과 효과를 보고 여러 가지 질문을 제가 할까 싶습니다. 저게 어, 오복이를 사용하니까 난초가 절간이 짧아지고 어, 꽃이 색깔이 더 선명하게 나타난다 하는 것도 제가 말씀을 들었는데, 어, 절간이 보통 짧아지는 거는 맞습니까?
예.
예. 그러면 저 꽃 색깔은 작년에 한번 경험을 해 보셨습니까?
꽃색은 그, 그, 저, 제가 느꼈을 때 색이 더 진해지는 것을 느꼈어요.
예. 아, 예, 예. 예. 그리고 저 오복이를 살포함으로 해서 어, 처진 난 잎이 또 강하고 강하게 이래 선닥하는 이야기도 제가 회장님한테 들었는데 그 이야기도 어, 사실인지 모르겠습니다.
그 난을 이래 키우다 보면 다 자라는 이파리는 짧아질 수 없겠죠.
예.
그렇지만은, 예, 새로 발, 그, 발, 발화되고 있는 신화들은 어, 키워 보니까 쟤도 뭐 사용한 지 상당히 오래지진 않고 일 년 좀 넘었습니다.
예.
그런데 올 신화를 받고 작년 신화를 봤을 때 눈에 현저하게 짧아지고 넓어지는 건 맞습니다.
아, 예. 예, 난초에서도 어, 난동우회 회원님들과 여러 가지 어, 모든 정보를 서로 교환하고 좋은 효과가 있었기를 저는 기대하지 마지 않습니다. 하여튼 오늘 이, 어, 저 인터뷰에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예.
그, 그 사람에는 족보가 있듯이 이 난에도 등록이 되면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. 뭐 이 난초는 그, 저, 쉽게 하면 원판에 황하에 소심이잖아요. 그렇게 나는 저 쉽게 해가지고 고급품을 치는 이유가 일 회, 이 회, 삼 회, 사 회, 오 회 품까지 나오는데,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난초는 아예 오 회까지 갖춘 난초는 거의, 거의 없지 한두 가지 정도 있을까 그 정도입니다. 근데 이놈은 벌써, 어, 일 회, 서, 이 회, 단엽, 입변, 세 번째가 꽃, 노란 꽃, 그 다음에 소심이잖아요. 그렇게 노란 꽃에 소심 이 회하고 잎에 짧으면서 넓은 거 두 회하고 이건 사회품이에요.
이 난초는 이번에 삼월 달에 경북 도대회 전시회 거기서 금상받은 거예요. 남상관이라고 금상받았어요. 신화가 몇 개 붙었나요?
세 개.
하나, 뒤에 하나, 하나, 둘,